레스터시티의 어린 유망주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오넬 메시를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축구선수로 알려졌다. 스페인 마르카는 한국 시간 구 일 블로그 프랑스 에프알의 연구를 인용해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축구 선수 열 명을 소개하며 호날두, 메시도 일 위를 차지하지 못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에 따르면 십 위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폴 포그바였다. 재산은 팔천오백만 달러로 집계됐다. 구 위는 일억 유로를 보유한 에당 아자르, 팔 위는 일억 이천만 달러를 가진 안드레아 이니에스타로 조사됐다. 이어 레알 마드리드의 가레스 베일, 더비 카운티 웨인 루니, 파리 생제르맹의 네이마르, 에이씨 밀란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차례로 위치했다. 각각 일억 이천만 달러, 일억 육천만 달러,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 일억 구천만 달러를 보유한 것으로 집계됐다. 호날두와 메시 중에서는 호날두의 재산이 더 많았다. 호날두의 재력은 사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메시는 사억 달러를 보유한 것으로 전해졌다. 대망의 일 위는 레스터시티의 유망주 파이크 볼키아가 차지했다. 브루나이 출신인 볼키아는 브루나이의 술탄 하사날 볼키아의 조카로 재산은 약 이백억 달러인 약 이십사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축구계에서 메시와 호날두보다 돈 많은 사람이 있다는 게 신기하다. 하지만 메시와 호날두는 빈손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부를 이루었으니 금수저 물고 태어난 사람과의 비교는 무의미할 뿐이다.